자동결산 중 재고자산하고 대손충당금, 감가상각비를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재고자산 내역을 줬죠. 상품에 대해서 천구백만 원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평가 문제는 우리 메뉴를 이용하여서 결산을 완료하시오 이렇게 했죠. 한번 자동결산 중에서 상품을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결산 재무제표 있죠. 여기에 결산자료 입력 클릭하시고 아, 일월 달서부터 십이월 달까지 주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확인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상품, 기말 상품 재고액을 여기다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십 번에다. 얼마입니까? 우리의 기말 상품 재고액은 천구백만 원 이렇게 입력하시면 돼요. 그리고 요 한 건만 나왔다 하면 우리 이 한 건만 입력하고 여기 상단에 전표 추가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세 건 다 하고 나서 우리 전표 추가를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아, 여섯 번째 문제 보시면 자동 결산하면서 대손충당금을 줬네요. 매출 채권, 즉 외상 매출금과 받으러옴에 대해서 일 퍼센트의 대손충당금을 설정한다 이렇게 했죠. 보충법에 따라서 한번 이것은 어떻게 합니까? 우리 합계잔액시산표를 조회하셔야 됩니다. 합계잔액시산표에서 조회해 보시면 십이월자, 십이월 삼십일일자 보시면 지금 <clears throat> 외상 매출금이 일억 칠천육백사십사만 원 있죠. 여기에 일 퍼센트, 아, 그 다음에 여기에 우리 설정 전 대손충당금 잔액 얼마? 팔십만 원 있죠. 그러면 우리 계산하실 수 있죠. 받으러옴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천육백구십만 원 곱하기 일 퍼센트. 근데 우리 대손충당금 아, 잔액은 없네요. 그러면 요거 갖고 이제 여러분들 계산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에 일 퍼센트 그러면 이게 대손충당금이 되는 거죠. 요게 기말 대손충당금이 되는 겁니다. 근데 저 설정전 대손충당금이 팔십만 원 있고 우리 받으러옴은 제로죠. 그래서 당기 대손상각비 구육사 사공공, 사사공공하고 오십육만 구천 원을 직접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여기에 결산자료 입력 하단에 판관비 있죠. 판관비 쭉 내려보세요. 그러면 여기 오 번에 대손청각이 있죠. 여기에 외상매출금이 있습니다. 외상매출금 계산했던 거 구육사 사공공. 그 다음에 뭡니까? 우리 받으러옴은 오육구 공공공, 오육구, 아, 오십육만 구천 원 이렇게 입력했어요. 아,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는 한번 우리 감가상각을 보도록 할게요. 감가상각은 어떻게 합니까? 차량 운반구에 대한 감가상각비 팔십만 원과 비품에 대한 감가상각비 백이십만 원을 계산하다 이렇게 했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동결산으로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보시면 우리 이것도 마찬가지로 판관비에 음, 보시면 아, 여기에 감가상각비가 있죠. 여기에 보시면 어떻게 됐습니까? 건물하고 지금 차량 운반구하고 비품 있는데 차량 운반구에 대한 거죠. 차량 운반구에 대한 거 얼마? 팔십만 원.
그리고 비품에 대한 감가상각비 백이십만 원 이렇게 다 입력했어요. 그리고 다 입력한 상태에서 상단에 전표 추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게 일반 전표에 입력이 되는 거예요. 자동으로. 그래서 예 하시면 전표가 추가됐다 이렇게 됐죠. 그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십이월 삼십일일자 일반 전표 입력 확인해 보시면 여기 우리가 지금 아, 자동으로 전표가 생성됐다는 거, 즉 상품 매출원가 이렇게 해서 대체됐죠. 상품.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감가상각비 이백만 원 계산돼 있죠. 그러면서 감가상각 누계 이백구 번은 이백팔 번, 즉 차량 운반구에 대한 겁니다. 그 다음에 이백십삼 번은 비품에 대한 거죠. 이렇게 자동으로 생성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대손상각비도 마찬가지죠. 아, 여기에 아, 차변에 대손상각비, 대변에 대손충당금인데 아, 백구 번은 외상매출금에 대한 거, 백십일 번은 아, 우리 어떤 겁니까? 받으러옴에 대한 거죠. 그리고 최종적으로 우리 합계잔액 시점에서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조회! 이렇게 하시면, 다시 조회하시면 아, 지금 입력했던 전표를 다시 읽어 드리는 겁니다. 보시면 여기 재고자산 보시면 얼마? 잔액이 천구백만 원 남아있는 거 확인되시죠? 그리고 여기 아, 매출채권 일억 칠천육백사십사만 원에 일 퍼센트 이렇게 설정되어 있는 거 확인되시죠? 아, 대손충당금. 받으럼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천육백구십만 원에 일 퍼센트 오십육만 구천 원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감가상각은 여러 가지 자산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확인, 직접적으로 확인이 안 됩니다. 근데 이제 일반 전표 입력에서 반영됐다는 게 여기에 확인되시죠? 이게 자동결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험에서 자동결산이 나오면 어, 구태여 수동결산으로 입력할 필요가 없어요. 아, 그러면 자동결산 요 방법으로 입력하면 쉽게 여러분들의 성적을 획득할 수가 있을 겁니다.